만약 지난 한 해 재택근무를 하셨다면 캐나다 정부의 재택근무 세금 공제를 받을 자격이 주어질 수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유행에 따라 집에서 일해온 캐나다인들에게 혜택을 주기 위한 방안으로 이천이십일 년 세금 납기에 앞서 공개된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캐나다 국세청은 홈 오피스 세금 공제에 관련하여 가장 많이 묻는 질문 여섯 가지를 공개하고 답변했습니다. 세금 공제 대상자 및 공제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캐나다 재택근무 세금 공제의 대상이 되는 자격 기준에는 개인의 상황에 따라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임시 정액 요금법을 통해 청구를 희망할 경우 이천이십 년에 적어도 사 주 연속 오십 퍼센트 이상 재택근무를 했어야 합니다. 이 경우 이천이십 년에 재택근무를 한 일자에 따라 하루당 이 달러씩 최대 사백 달러까지 균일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자의 고용주는 홈 오피스 비용을 부담하고 있어서는 안 되며 다른 고용 비용을 청구할 수도 없습니다. 상세 요금법에 따라 청구할 경우에도 이천이십 년 중에 재택근무를 했어야 하며 자택 작업 공간에 관한 비용을 부담했어야 합니다. 이 방법을 이용할 경우 정액요금인 일 일당 이 달러 이상의 금액을 청구할 수 있지만 보다 상세한 서류를 작성해야 합니다. 어떤 종류의 비용이 적용되나요? 임시 정액요금법은 일반적으로 업무에 사용되어 재택근무 중인 직원이 부담했을 가능성이 있는 일반 홈 오피스 비용을 청구하기 위한 것입니다. 여기에는 임대료, 전기료, 인터넷 접속료, 펜이나 종이 등의 사무용품, 휴대폰 사용 시간도 포함됩니다. 하지만 해당 내용을 제외한 다른 비용은 청구할 수 없습니다. 개인이 재택근무로 인해 지출한 비용이 하루 이 달러 이상이거나 보다 복잡한 내용의 비용을 청구하는 경우에는 상세 요금법을 이용하시는 것이 더 정확한 공제를 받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금 공제인가요? 세금 크레딧인가요? 공제입니다. 캐나다 국세청을 통해 청구되는 홈오피스 비용은 개인소득세 환급액에서 공제됩니다. 즉 개인이 납세해야 할 소득 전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납세 의무가 경감되어 결국에는 돈을 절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스스로 재택근무를 선택한 경우는 청구인이 캐나다 국세청의 나머지 자격 기준을 충족하신다면 자격이 주어집니다. 공제는 고용주가 직원에게 재택근무를 하도록 요구했는지 아니면 개인 사정에 따라 재택근무를 선택했는지에 관계없이 승인됩니다. 만약 재택근무가 필수는 아니었지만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고용주가 집에서 일할 수 있는 선택권을 제공했다면 캐나다 국세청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재택근무를 한 것으로 간주합니다. 한 가구의 여러 사람이 따로 청구할 수 있나요? 네. 임시정액요금법은 세대별이 아닌 개별로 계산됩니다. 즉 자택근무자가 여러 명일 경우 각각 개별적으로 공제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고용주가 홈 오피스 비용 일부를 변제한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고용주가 근로자 홈 오피스 비용의 일부를 변제한 경우에도 재택근무의 자격을 갖추고 있다면 여전히 임시 정액 요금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세 요금법을 통해 청구하는 경우에도 마찬가지지만 이미 고용주가 변제한 경비는 재청구할 수 없습니다.